네, 안녕하세요. 마그마큐브입니다. 네, 저번 시간에 엣지 맞추기 했었잖아요. 엣지를 이렇게 해가지고 맞추는 걸 했었는데, 네, 잠시만요. 안 맞춰진 엣지가 아직 남아있군요. 금방 하고 오겠습니다. 네, 금방 합니다. 네, 이렇게. 2단계까지 한 결과 3, 3에서 엣지가 다 맞습니다. 네, 1, 2단계까지 한 결과 센터, 엣지, 코너가 다 맞춰졌을 겁니다. 이거는 그냥 3, 3이 섞여 있을 때랑 아예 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냥 여기가 센터, 여기 엣지, 여기 코너 생각하시면은 그냥 이제 다 3, 3이랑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4, 4를 하려면 3, 3을 떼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일단 십자는 어떻게 맞추냐. 네, 혹시나 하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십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한 개를 올리면은 망가지지만 이 두 개를 올리면은 망가지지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 두 개를 옮기면서 하셔야 됩니다. 이렇게 놓고 얘도 그냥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해 안 가시면은 댓글로 해주시면 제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또 따로. 네, 하시고 두 번째는 아시죠? 근데 이거는 초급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초급이 네, 더 빨리 들어가요. 좀 작아가지고 이게 좀 커가지고 그런지 초급이 빨리 들어가요. 네, 이렇게 하고 여기 보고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해주시고, 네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일단 안 한 걸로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단계까지 해봤네요. 네, 그냥 다 하겠습니다. 네, 그냥 어차피 3, 3이랑 똑같으니까 시간도 많을 겸 다 하겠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. 끝까지는 다 하겠습니다. 아니, 끝까지는 아니고, 네, 거의 다 하겠습니다. 여기 하고요. 국자 맞춰야 되죠? 뒤집고 다 아실 거예요. 일단 이렇게 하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다 아실 거니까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모르시는 분들은 댓글로 해주시면, 제가 올린 333 큐브 초급을 보고 사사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네, 이렇게 해주시면 엣지가, 아니, 엣지랜다. 여기 우자가 왔고요. 일단 요걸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얘는 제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. 얘는 어차피 제가 초급한 지 꽤 오래돼가지고, 네, 사사를 이용해서 제가 사사는 초급 같다 하거든요. 왜냐하면은 그 초급을 또 잃어버릴까봐. 그리고 방송활동을 제가 하는 이유도 그 이유입니다. 네, 오래 있으면은 까먹잖아요. 그러니까 방송활동을 통해서, 네, 그거를 적응시키는 단계입니다. 네, 하시면, 여기까지 하시면 이 상황이에요. 그냥 웃자. 이렇게 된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제 2층이죠? 2층은 어떻게 합니까? 검은색으로 하죠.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 이렇게 놓고요. 넣죠? 얘도 똑같아요. 이렇게 하고 써주시면 됩니다. 네, 제가 다른 사람들 거 봤더니 거의 다 44큐브 응용, 아니 34큐브 응용으로 안 하시더라고요. 근데 어떤 친구가 가르쳐 줘서, 네, 저는 33 응용으로 하고요. 네, 33 외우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2단계까지는 다 똑같아요. 사람들이 하시는 걸 보면. 네. 네, 여기까지만 하셔도 1층이 다 맞고요. 네, 다음은, 네, 여기까지 제가 44큐브 초공식 3단계, 4단계, 5단계, 6단계까지, 네, 6단계까지 올렸고요. 네, 다음 공식은, 네, 진짜 어려운 공식이기 때문에, 어렵고 긴 공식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올리진 않겠습니다. 이상 마그마큐브였습니다.